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레이즈 이십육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이. 나이스.
야 이거 아, 야 이거 아다리가
레이시.
어 이건 아다리 맞음.
고마워 호맨.
아 근데 두 명 딸피 만들어 놨는데.
세이브 할까 안 할까 것 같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저, 아, 시간이
못 먹을 것 같은데.
못 들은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어? 자 그냥 뺄게.
어.
에임 좀 안 좋네. 미안.
어, 오케이.
아 이걸 못 맞춘다고? 나도 좀 충격적이야.
템플 가봐 가봐 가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선생님?
칠십팔 미안.
아우 씨발.
아 쓴 판정이네. 까비.
아 씨발.
못해.
다, 다 이긴다.
아 씨발.
고통 없이 준비됐어.
어 레이 잘 쏘네. 오.
아
저 뒤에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.
그래도 나왔잖아. <laughs>
할만하면 하고.
받고 안 되면은 썬치기 할게.
아, 나 진짜 아홉 시 전에 자야 돼. 안 그러면 진짜 가가지고 너무 피곤해. 근데 아빠도 아홉 시 넘는 게 넘긴 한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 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 소환.
개 무섭네.
도망칠 곳은 없다.
어?
어 메인이다 이거.
이겼는데? 쟤 왜 해체 소리도 안 내냐? 예?
아 씨발.
아 셋이었는데 까비인데?
앞에 있는데?
나 이러고 메인으로 갈게 나는.
가자, 올려.
시야 확보 중.
나무 없고. 아예 나무
저도 하나 있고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대장전 중.
뭐라고? 발소리 안 나고?
어, 우리, 우리 발소리야. 우리 소리인가 보네.
막 창.
나, 나무 같은데?
어, 나무 맞네.
뭐야?
낚시 자리 확인했다. 다시 나이스.
더 이상 적수는 없다.
아 있었어야 되는데. 아. 클로버 한 대. 소바 오른쪽.
아.
야 이거 형원.
메인. 둘 다.
둘 다 오른쪽. 둘 다 오른쪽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 내가
안 싸워도 돼, 안 싸워도 돼.
Nice.
Wow.
쉬라고.
아, 야, 이거, 아니, 근데 야, 이거 연막 너가 친 거야?
어, 일부러 친 거긴 해.
아니, 이거.
무력화 완료.
스파이크 설치.
왼쪽에 붙어 있는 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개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오케이.
클로브.
끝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저, 저, 야, 나 공포 먹을 시간 주나?
먹어 먹어.
뭐 뭐 뭐 뭐.
Yummy.
굳이 안 갈게?
무결점 플레이.
Nice.
뭔데?
어.
정수, 정수 양 뭔데?
이게 더
아, 하운을 내가 쓸 수 있을까?
Nice.
감히
메인 하나.
메인 하나.
지역 시야
메인 킬조이.
Main main last main last main.
준비 완료.
Main main main.
Nice.
오이 씨.
이거
이거 형원이 주고.
나 총 먹었어.
재훈 아, 죽었구나.
뭔데? 고기, 고기 방패 제대로 했어.
아,
올라오는구나 역시. 어.
내 잠깐 메이플 한다고 죽을 것 같아?
아, 인정이야 인정이야.
인정.
잠깐 했어.
너 그만할 자격 있다.
시작이다.
Nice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야, 걔 걔가 존나 긁었는데?
올 수도 있지 다시.
아 씨발. 얻었다. 이걸 체크하네. 와 진짜 시겁했네.
아, 아, 좆됐다.
Mid 하나.
그러면 B 가겠다.
하나.
오른쪽.
어, 세리프인데?
레이나도 있어.
레이나. 아니다, 레이나 오퍼 아니다.
아,
아, 까비.
불독 세리프였네.
둘다 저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도망쳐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
야, 살면, 살면, 살면 이겨. 이 초, 일 초.
작동 중단.
클럽.
와, nice.
Nice.
겨우
아, 씨발. 진짜 무서웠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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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아, 얘 와리가리 존나 잘 치네. 씨발 놈들. 일단 되긴 한데.
어, 뭐야?
Nice.
예?
먹지.
야, 근데, 야, 근데 제대로 맞았다. 백오십삼인데?
바로 앞에 있었나 보는데?
씨발 존나 불쌍한데?
됐네. 아, 소리.
아, 이게, 아이, 본 사람 없지?
오, nice.
Nice. 사이 하나 있어.
출격.
나왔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씨발! Heaven에 heaven에 하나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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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죽었다.
오!
아 이거 mid로 럴 돌았네 레이즈는. 머리 맞았 머리 맞았는데 wall shot?
앞쪽을 정찰한다.
메인인가?
놈들이 저기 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메인 조심.
아 저기야.
아,
아 발소리 났는데. 아씨.
아 메인으로 간다? 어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
어 씨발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주마지 말걸. 아니 나 바로 갈 줄 몰랐네.
아이고.
아 근데 나 내가 파라를 던졌어가지고 둘 다 맞았다고 판단해서 쓴 거였는데 둘 다 안 맞았네.
맞았어도 약간 풀렸을 수도 있고.
아 내가 둘이 말 맞췄으면
날리고 바로 탄 거라서.
맞는데.
재미있었어?
가야지 가야지 가야지.
이제 내 차례야.
음 땡겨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냥 백 빼게 해도 될것 같아.
알아- 알아
수류탄!
오멘 잘 탔다. 아 오멘 아니구나.
이제 떨구면 되겠다.
오멘 소리가 아니었네.
폭탄 간다. 받아라.
<laughs> 뒤에 하나 있었던 거 아니?
뒤에 어, 너 아니네.
아.
그냥 이러면 A다 A다 A다.
A A A.
킬조이 킬조이.
아, 씨, 아. 아, 몇 봤는데.
킬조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얘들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? 죽어,
십 초 남았습니다.
침 뱉었어.
죽다니 안 됐군.
오씨 아닌데 빰 들고 여기로 온다고?
그림엔 네가 없는데.
미친년인데 이거? 아 씨발 존나 아프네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 나 이제 없다.
아.
나 거의 다 왔어 얘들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 나이스.
수비팀
와 막나 좋았다. 씨발.
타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예?
예? 출타요?
예.
아.